현재 굉장히 핫한 게임이죠. 플레이스테이션 5 독점으로 출시된 마블 스파이더맨 2. 와, 마블 스파이더맨 2는 메타스코어 91점을 받았네요. 뭐 사전 플레이한 입장에서 왜 역대급 점수를 받은 건지 충분히 공감이 가지만 해보지 않았다면 쉽게 공감하긴 어려울 거예요. 실제 재미보다 과장이 된 케이스들도 상당히 존재하니까. 하지만 마블 스파이더맨 2는 다행히 그런 케이스는 아니었고, 실제 해보면 초반의 경험만으로도 왜 이 게임이 갓겜 소리를 듣는 건지 알 수가 있는데, 처음부터 재미있는 게임이라 굉장히 쉬운 말처럼 들리지만 사실 생각보다 달성하기가 쉽지 않은 문제예요. 그래픽부터 전투, 스토리, 편의성, 최적화 같은 게임을 이루는 구성 요소들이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지 않으면 게이머들은 쉽게 재미를 느끼지도 마음을 열지도 않죠. 그럼 마블 스파이더맨 2는 대체 어떤 이유 때문에 처음만 해봐도 알 수 있을까? 그건 첫 시작부터 보면 바로 알 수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모든 게임의 시작인 옵션 설정입니다. 마블 스파이더맨 2를 시작하면 게임이 나오기 전에 옵션 설정 화면부터 나오는데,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자막, 소리, UI 같은 기본적인 세팅은 물론이고 유저들의 TV 환경에 따라 최적화된 경험을 제공하는 시각 설정도 세부적으로 만질 게 많아서 좋은 TV나 모니터를 사용하고 있다면 더 좋은 환경에서 최고의 경험을 얻을 수가 있는데, 하지만 게임에서 중요한 건 보는 것보다 실제 플레이에 대한 경험이라고 마블 스파이더맨 2는 오픈월드 게임답게 플레이에 대한 자유도를 강제가 아닌 유저들에게 건네줍니다. 게임 플레이 옵션을 보면 액션에 서툰 사람들을 위해 회피와 쳐내기 타이밍을 조절하는 옵션이 있고, 웹스윙을 못해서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한 추격 지원도 있고, 아날로그 조작이 서툰 사람들에게 필요한 자동 조준 보조 옵션, 전투 중에 생존 확률을 높일 수 있는 자동 회복 옵션, UI 설정에선 조작 힌트나 퍼즐 해답 힌트 같은 게임의 난이도를 세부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해주고, 한편으로는 실력과 상관없이 오롯이 취향에 따라 갈리는 선택 영역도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대표적으로 퍼즐 단순화 옵션하고 QTE 자동 완성이 여기에 속하죠. 이처럼 게임에선 시작부터 게임을 보다 쉽고 쾌적하게 즐길 수 있도록 세부적인 개인화된 옵션을 제공하고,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여도 불특정 다수가 게임을 접한다는 사실을 고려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다 게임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들이 다 퍼즐을 좋아하는 게 아닌 것처럼 게임의 구성 요소로서 존재는 하되 그걸 강제하지 않고 옵션에서 설정할 수 있게 한 것은 적은 노력만으로도 유저들의 만족도를 쉽게 끌어올리는 굉장히 영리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전작을 해본 팬은 물론이고 해보지 않은 이들을 위한 장치로서 전작들의 스토리 요약 영상이 옵션 설정 이후 나온다는 것도 새로운 이야기를 매끄럽게 접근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죠. 다음은 플레이스테이션 5로 구현한 높은 시각적인 만족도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시각적인 만족도, 그래픽을 기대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마블 스파이더맨 2는 시네마틱 게임의 정점에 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플레이스테이션 5의 성능을 제대로 활용해서 시작부터 굉장히 뛰어난 비주얼과 연출로 유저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데요.
먼저 게임에선 보는 이로 하여금 스토리의 몰입도를 높일 수 있게 인물들의 각 표정을 살리는 데 집중했습니다. 마음의 창이라고 하죠. 게임에선 눈의 모습을 최대한 자연스럽게 살리고자 노력했는데 상황이나 표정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변하는 눈의 움직임부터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눈의 깜빡임, 캐릭터를 바라보는 자연스러운 시선 처리 등 눈만 봐도 해당 캐릭터의 감정선을 알 수 있을 정도로 사소해 보이지만 눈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구현해서 이야기를 감상할 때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여기에 눈과 함께 전체적으로 움직이는 미묘한 얼굴의 근육 변화까지 잘 구현해서 가끔은 게임이 아니라 영화를 보는 것 같은 착각을 들게 해주죠. 참고로 이는 초반에 나온 마일즈의 얼굴만 봐도 잘 알 수 있는데 친구들에게 가벼운 미소를 지으며 인사하는 표정이나 피터에게 무언가를 알려줄 때 짓는 표정, 곤란에 처했을 때 표정, 애매한 상황에 놓였을 때 짓는 표정처럼 고정이 된 형태의 얼굴 표정이 아니라 다양한 상황에서 입체적인 표정 변화를 보여줌으로써 유저들이 위화감 없이 캐릭터의 감정에 동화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외에도 플레이스테이션 5의 성능을 온전히 사용한 덕분에 전보다 훨씬 더 자연스러워진 모발의 표현이나 더 매끈해진 슈트의 그래픽 질감, 시간에 따라 변하는 아름다운 뉴욕시의 풍경, 전투에 따라 바뀌는 슈트의 파손 구현 등 시각적으로 만족도를 높여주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런 비주얼적인 완성도 못지않게 액션에서의 연출 또한 진짜 스펙터클하며 이것도 역시 시작부터 보여줍니다. 끝내주는 음악과 함께 말이죠. 이런 장면을 시작부터 보여주는데 어떻게 심장이 나대지 않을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런 기본적인 액션씬 외에도 화려한 전투씬도 전처럼 멋지고 더 강화됐습니다. 거대한 샌드맨을 두 명의 스파이더맨이 협공하는 모습부터 지금처럼 전투 중에 벌어지는 다양한 상황의 묘사까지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흥분이 될 정도로 시작부터 강렬하게 시선을 사로잡기 때문에 스파이더맨을 좋아한다면 누구라도 처음부터 만족감을 느낄 수가 있죠. 그리고 이러한 연출들은 중반부에 베놈이 본격적으로 등장하면서부터 폭발하니까 이런 연출들을 좋아한다면 기대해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플레이스테이션 5에서 경험할 수 있는 차별화된 손맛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듀얼센스도 완벽하게 지원했습니다. 우선 햅틱 피드백은 전투는 물론 이동이나 컷신에서도 다양한 방식으로 구현했는데 개인적으로 해리와 함께 자전거를 탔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더군요. 자전거 바퀴에서 전해지는 노면의 느낌이랑 페달을 잠시 멈췄을 때 체인에서 느껴지는 그 특유의 느낌까지 자전거를 타지 않은 오래된 상황인데도 아, 예전에 자전거를 타면 이런 느낌이었지 하는 생각이 날 정도로 제대로 구현했고, 적응형 트리거는 웹 스윙과 웹 윙은 물론 특정 퍼즐에선 아주 강력한 손맛까지 전체적으로 훌륭하게 구현해서 짜릿한 손맛 역시 기대해도 좋습니다. 다만 이러한 손맛은 옵션 설정이 중요한데 듀얼 센스의 느낌을 100% 전달받고 싶으면 조작 설정에서 경험 중심으로 설정하세요. 그렇지 않고 기능 중심으로 설정하면 일부 상황에서만 진동이 구현됩니다. 네 번째는 크게 변한 전투입니다. 스파이더맨 시리즈는 간단한 조작으로도 화려한 전투를 즐길 수 있는 프리 플로우 전투 시스템을 채택했기 때문에 익숙해지면 진짜 스파이더맨이 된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로 화려한 전투를 즐길 수 있는 게 매력이었는데, 이 편에선 새롭게 추가된 천외기와 능력, 그리고 다수의 적한테 포커스를 맞춘 장비의 변화 때문에 초반부터 더 빠르게 화려한 전투를 경험할 수 있게 변했습니다. 일반 공격이랑 거미줄로 묶는 액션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 공격 도중에 스파이더 난사를 이용해서 강한 공격으로 연계를 하거나 다수의 적을 한 번에 공중으로 띄운다거나 기존에 회피만 가능했던 공격을 천외기로 반격을 가하는 등 전투 시스템에 큰 변화를 주면서 시작부터 더 공격적인 전투가 가능하게 변했죠. 그리고 이런 변화는 캐릭터를 성장시키면 그 재미가 더 커지는데, 피터와 마일즈는 기본적인 능력 4가지 외에도 각각 베놈이랑 라이트닝 기술이 추가돼서 입맛에 따라 전투 스타일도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개인화된 전투도 즐길 수 있게 변했습니다. 예를 들어 피터라면 기존에 있던 스파이더 기술과 베놈 기술을 섞어서 전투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한쪽 기술만 선택해서 쓸 수도 있고, 본인의 취향에 따라 전투 스타일이 달라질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여기에 장비의 수에도 변화를 주면서 바뀐 전투 시스템에 맞춰 쾌적함을 더했고, 이러한 점들에 더해 개인적으로 이번 작에서 가장 만족스러웠던 건 유기적으로 변한 전투 메커니즘이었습니다. 기존에는 전투 중에 여러 장비나 능력을 쓸 때 잠시 멈췄다가 어떤 장비를 쓸지 생각하고 사용하는 방식이었다면, 이 편에선 L1 버튼과 R1 버튼에 각각 4개의 키를 배치하면서 전투 중에 언제라도 자연스럽게 능력이나 기술을 쓸 수 있게 됐고, 덕분에 전투의 흐름이 훨씬 더 매끄럽게 변했습니다. 그래서 전투에 적응하고 한번 손에 붙기 시작하면 전보다 더 착착 감기는 전투를 경험할 수가 있죠. 참고로 스킬 시스템은 피터와 마일즈가 별개로 존재하지만 기본적인 액션이나 이동은 공통으로 적용하게 만들어서 불필요한 노가다를 없앴고, 슈트도 전편들과는 달리 디자인적인 변화만 있을 뿐 능력이나 기타 효과들을 따로 나누면서 슈트 변경에도 자유도를 더했습니다. 여기에 일부 슈트는 컬러도 변경이 가능해서 좀 더 내 입맛에 맞춘 슈트를 선택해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됐죠. 다섯 번째는 더 빠르게 변한 이동 방식입니다. 오픈월드 게임에서 보통 이동하면 떠오르는 게 지루한 것 아니면 좋게 봐서 경치 구경하는 재미, 뭐 이런 잠시 쉬는 타임 같은 용도로서 활용이 되지만, 스파이더맨 시리즈는 다른 게임들과는 다르게 이동 자체가 재미이자 컨텐츠입니다. 그리고 이 편에선 이런 장점을 더 강화해서 시작부터 끝내주는 경험을 제공하는데요. 기존에도 이동은 충분히 빠르고 재미있었지만 이제는 웹 윙의 추가로 활공까지 가능해지면서 기존에도 의미가 없던 빠른 이동이 더 무의미하게 변했죠. 그냥 이동하는 것 자체가 재미가 있는데 이동하는 속도까지 더 빨라졌으니 굳이 빠른 이동을 왜 해야 하는지 모르게 변했고, 게임에선 주요 이동 스킬을 어느 정도 해금했다는 가정하에 말하자면 작정하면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고 계속 날아다닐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어때요? 제 말이 무슨 뜻인지 이제 이해가 가죠? 이런 식으로 이동에 쾌적함을 더해서 기존 시리즈에서 맛볼 수 없는 새로운 재미를 만끽할 수가 있죠. 맵이 두 배로 커지면서 활동 영역이 커진 것도 장점이고요. 참고로 빠른 이동도 플레이스테이션 5의 SSD를 완벽하게 활용해서 로딩이 거의 없다고 느껴질 정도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너무 자연스러워서 말이죠. 다음은 매끄러운 캐릭터의 활용입니다. 이번 작은 두 명의 스파이더맨이 주연으로 등장하고 서로 번갈아가며 스토리를 진행하게 되는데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두 주인공의 비중을 어떻게 다뤘을지 걱정을 했을 텐데 전혀 그런 걱정이 필요 없을 정도로 분배를 잘했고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존재인지 그 의미도 확실하게 전해주는 개연성도 갖췄기 때문에 스토리에 몰입하기도 좋았습니다. 예를 들어 마일즈가 도움이 필요할 땐 피터가 대신 일을 하거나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고, 반대로 피터가 도움이 필요할 땐 마일즈가 그 역할을 대신해주고, 이런 식으로 서로 유기적으로 맞물려 전개가 되죠. 서로 멘탈이 나가거나 위기에 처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두 캐릭터를 교체하고 싶을 때도 거의 로딩이 없이 매끄럽게 전환이 돼서 특정 미션이나 스토리를 제외하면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스파이더맨으로 빠르게 전환되는 점도 장점이고요. 여담으로 이런 이동 방식의 빠른 로딩을 보면 이 게임처럼 한국인한테 최적화된 오픈월드 게임은 없을 겁니다. 다음은 사람에 따라 갈릴 수 있는 호불호 요소입니다. 먼저 사이드 스토리와 수집 요소로 아마 이 부분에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기대했을 텐데 결론부터 말하자면 큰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변화는 있었지만 그 변화의 방향이 기존에 있던 걸 개선한 형태이지 그 틀을 바꾸지는 않았거든요. 그럼 변하지 않았는데 왜 시리즈 역대 점수를 받았는지 의문이 들 텐데 그건 사이드 스토리의 질을 강화하는 동시에 전투와 이동까지 유기적으로 연결했기 때문입니다. 게임에서 사이드 퀘스트를 해야 하는 건 표면적으로는 캐릭터의 성장, 레벨업에 있지만 사실 더 중요한 목적은 유저를 게임에 적응시키는 데 있습니다. 이번 작은 여러 퀘스트를 통해 얻는 토큰이나 부품으로 슈트의 해군부터 슈트의 강화, 장비 강화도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런 아이템을 얻기 위해 싸우고 이동하는 과정에서 어느덧 성장해 있는 여러분의 모습을 보는 거죠. 무언가를 잘하는 데 있어 반복만큼 중요한 게 없다고 다양한 사이드 퀘스트를 통해 전투와 이동을 반복하다 보면 실제로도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어느새 실력을 갖춘 자신을 보게 되면 재미가 더 붙게 되죠. 게임은 못할 때보다 잘할 때 더 재미를 느끼니까요. 그럼 이쯤에서 다시 이런 의문이 들 겁니다. 반복이 어떻게 재미있냐고. 일반적인 오픈월드 게임이었다면 저도 이런 반복을 단점으로 지적했겠지만 해보면 압니다. 이동에 빠지고 전투에 빠져 성장해 있는 자신을 보면 시키지 않아도 사이드 퀘스트를 찾고 있다는 걸. 여기에 유저의 성장도 보상이지만 퀘스트를 통해 할 수 있는 강화나 슈트 보상은 덤이고요. 하지만 이것만으로도 뭔가 납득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마블 스파이더맨 2는 본편에서 미처 다루지 못했던 두 주인공의 과거나 자신에 대한 이야기, 가족, 연인, 친구, 빌런들의 이야기는 물론 전작에서 등장했던 사소한 NPC의 후일담까지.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1편에서 단순한 sub quest를 줬던 한 남자의 이벤트가 꽤 인상적이었는데 그냥 단순 side quest NPC로 생각했던 캐릭터가 다시 나올 거라고는 생각지도 못했고 게임에선 예상 밖의 모습으로 마무리를 짓더군요. 이처럼 단순 수집 요소라고 해도 실제 해보면 알맹이가 없는 이야기가 아니라 다 나름의 목적과 의미가 있어서 전편에서도 수집은 물론 사이드 스토리까지 모두 섭렵했다면 이번에도 재밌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수집 요소나 사이드 스토리가 귀찮아서 메인만 즐겼다면 이 점은 여전히 단점이 될 테고요. 두 번째는 스파이더맨이 추구하는 오픈 월드의 재미입니다. 보통 오픈 월드라고 하면 특정 게임이 심어준 이미지 때문에 정형화된 오픈 월드를 떠올리기 쉬운데 이 게임은 하나의 큰 서사를 바탕으로 영화 같은 스펙터클한 연출과 전투, 멋진 뉴욕을 웹스윙으로 이동하는 재미가 게임을 사는 이유이자 핵심 컨텐츠라서 여러분이 기대하는 오픈 월드가 정확히 어떤 모습인지 알고 선택해야 후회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잘 만들어졌다는 가정하에 오픈 월드도 저마다 추구하는 바가 다르니까요. 마지막은 스파이더맨 외에 조작이 가능한 플레이어블 캐릭터입니다. 전작에 이어 이번에도 MJ 파트가 존재해서 전에도 이 부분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이번에도 그럴 수 있습니다. 다만 MJ 말고 예상하지 못한 플레이어블 캐릭터도 있는데 누설이라 말하진 않겠지만 이건 무조건 호니까 궁금하시면 직접 확인해보세요. 이렇게 해서 마블 스파이더맨 2를 분석해봤는데 개인적으로 전편은 3회차나 했을 정도로 너무 좋아했고 그래서 2편 역시 기대가 많았는데 다행히도 더 좋은 모습으로 나와서 이틀간 밤을 샐 정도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네요. 게임하는 내내 이렇다 할 최적화 문제가 없었던 것도 장점이었고요. 정리하자면 이번에도 인썸니악 게임답게 잘 나왔으니까 스파이더맨을 좋아하거나 한국인한테 최적화된 빠르고 상쾌한 오픈 월드를 체험하고 싶다면 플레이스테이션 5 독점으로 출시된 마블 스파이더맨 2를 꼭 즐겨보세요. 특히 플레이스테이션 5의 성능을 온전히 살린 입문작으로서 더더욱 강추입니다. 강추.